회장님 차로 알려진 제네시스가 젊은 세대의 마음도 흔들기 충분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형은 이천십팔 년 출시된 모델에서 주행 편의성을 높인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CBS 노컷뉴스 레알 시승기 김승모 기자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아는 그 회장님 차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. 오늘 시승 모델은 이천이십일 년형 G90 삼 점 삼 터보 가솔린 에이더블유디 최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전면부 crest 그릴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저는 커다란 방패가 떠올랐는데 웅장한 G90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측면부는 십구 인치 multi-spoke 휠과 제네시스의 어떤 이 시그니처 라이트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. 또 뒷부분을 보시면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리어 콤비 램프는 이 G 구십의 차체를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트렁크도 굉장히 넓습니다. 아, 보시면은 들어가는 입구부터 양쪽으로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깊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나 아니면은 여행용 짐도 사 인용 분량의 짐을 넉넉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운전석에 앉으면 보이는 계기판은 약간 아날로그 스타일이 기본이 돼 있고 화소가 높은 디지털 방식이 가미된 것 같습니다. turn signal 램프를 넣으면은 좌우측 후방 차선의 모습을 클러스터 중앙에 디지털로 보여주고요. 삼 점 삼 터보 모델의 최고 출력은 삼백칠십 마력으로 사백이십오 마력인 오 점 영 모델보다 다소 떨어지지만 오십이 킬로그램 포스미터에 달하는 최대 토크는 여섯 개의 실린더로도 어, 팔 기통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고요. 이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일단 배기 사운드가 확실히 역동적인 소리가 나고요. 운전석 시트가 어, 약간 더 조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지금 컴포트 모드로, 어, 주행을 하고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. 조금 다르네. 이게 사장님한테 이렇게는 못할 거 아니에요. <laughs> 네, G 구십은 에쿠스부터 세대를 거치면서 비싼 고급차, 회장님 차 이런 이미지를 줬다면 지금은 젊은 세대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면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올 연말에 나올 것이라고 지금 전망이 되는 풀 체인지 모델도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때 신차가 나오게 되면 저희가 또 신차를 준비해서 지금 이 모델과 어떤 부분이 달라졌고 어떤 부분이 진화했는지 좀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근 G 구십은 젊은 감성으로 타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원래 이 차는 chauffeur driven용, 그러니까 뒷좌석 이용자를 위한, 어, 차량, 그런 특성을 지닌 차량이거든요. 제가 오늘 뒷좌석에 직접 타보고 이 이 열 좌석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뒷좌석의 어떤 조절, 등받이, 헤드레스트 이런 부분은 어, 콘솔 양쪽에 붙어 있는 이런 버튼으로 전자동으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. 조수석의 의자를, 시트를 앞으로 쭉 밀고 등받이를 기울인다면 비즈니스 클래스 못지않은 어떤 편안한 공간을 확보하면서 주행 시에 안락한 자세를 좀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이런 화장 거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창문을 보시면 창문 아래 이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게 전동 블라인드를 내-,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기능을 갖춘 버튼인데요. 그런데 중간에 멈출 수는 없네요. 이게 이렇게 제가 지금 멈춰 보려고 하는데 끝까지 내리거나 끝까지 올리거나 뭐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뭐 외부의 온도라던가 차 안의 온도 뭐 이런 부분 좀 직관적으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게 이 차가 확실히 뒷좌석의, 뒷좌석 이용자를 위한 그런 차의 성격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G 구십에 맞지 않게 조금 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부분인데, 썬루프 안쪽 덮개가 손으로 이렇게 열고 닫는 수동 형태입니다. 저 부분까지는 자동이 아닌 게 오히려 이 차의 어떤 고급스러움에 비춰보면 조금 더 신기하네요, 그게. 네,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은 칠천구백만 원부터 일억 천구백칠십만 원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일억이 넘는 차, 고가죠. 비싼 차량은 맞습니다. 그런데 의전이나 법인 임직원들이 사용할 용도로 구매를 고려한다면 크게 장애 요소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슷한 사양의 수입차와 비교한다면 한번 선택을 고민해 볼 필요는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전성과 편의성을 강화한 이천이십일 년형 G90 모델입니다. 이 차의 뛰어난 승차감, 정숙성, 그리고 안락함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한다면 오늘 레알 시승기 평점은 팔 점 삼 점입니다. 지금까지 CBS 노컷뉴스 레알 시승기 김승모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